바로 찍었지?
나 이거 어떻게 해, 이거?
됐어. 이건 이 편으로 올릴 거야.
십오, 십오 분 남았어.
무슨 소리야. 나 지금 다시 찍고 있는데.
비누는 거기 있나? 아, 마지막
에, 좀비 놈의 새끼들. 몇 점이야? 에따 별. 겨우 삼천 점이야?
어.
이만큼 죽였어. 에이, 사천 점이야? 아, 나 별로 안 주네, 점수를. 아, 음.
오, creeper.
니노링!
Creeper.
저게 무슨 creeper야?
같은 거.
누가 요즘에 마크를 합니까?
나는 안 하는데.
제가 합니다. 아, 나 직접 몸을 갖다 대네. 몇 점이야? 아, 여기 나오는구나. 여기 별표로. 나나링. 만점 모아야지, 만점. 아이, 점수 모으려면 못 모으겠다. 못 모으겠네. 아, 포기해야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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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을 수 있나? 니노리. 오예, 나이스. 나이스. 곧 구십이네. 어, 그 돼지망치를 살까? 돼지망치? 돼지망치가 팔십오 원인데 십오 원만 있으면 이건데. 음, 잠깐만, 어느 게 더 좋냐? 역시 비싼 게 더 좋군. 음, 백 원 빨리 모아야 되는데. 왜 이놈의 아저씨는 사 원밖에 안 주는 거야? 어, 만 원 모았었네. 죄송해요, 좀비님들. 괜히 제가 죽여서. 죽였는데 뭐 미안할 게 뭐가 있어. 응? 일로와. 일로와. 더, 더, 더. 더 오라고. <laughs> 이봐, 자네들.
이봐, 자네.
이봐.
나 빅슬건을 깔았다.
들어오시면 들어오던가. 그런데 구글 아이디가 있어야 돼.
진짜?
아니, 그냥 이메일만 있으면 돼.
살았다.
구글 아이디던가 그냥 이메일이던가 기억이 안 나네.
그거야.
우리 엄마는 구글 아이디가 있어.
나 없어.
안돼, 걸렸죠. 방금 전에 피 있던 것 같은데.
똥?
나이스. 피 있네. 어? 피가 안 달았어?
어, 공격 받은 그 빨간색 표시는 뭐였는데? 어?
나 초대해.
초대 못해.
왜?
친추를 안 했으니까. 아, 닉네임부터 정해. 그리고 형아 튜토리얼 깨야 돼.
알아.
했었어?
아니, 지금 하는 중이잖아.
어, 겁나 많이 모였었네. 이렇게 많이 모이면 내가 곤란하지. 팬이 너무 많으면 안 되니까. 팬이 너무 많으면 안 돼. 팬이 너무 많으면 안 돼. 팬이 너무 많으면 안 된다고. 팬 없애기 게임. 팬을 없애는 게임. 아하, 나 너무 이놈의 인기란.
야, 튜토리얼 어떻게 깨러 가?
아니, 이렇게 여거.
배틀 나우, 아.
냥냥 냥 냥. 그리고 닉네임 바꿔.
플레이어 일인데. 오, 어, 이거 천 케이 오졌다.
그거 하고 나서.
나 왜 빵원 있어?
형은 그거 돈 벌어야지. 렙업하거나 아니면은 이거 게임에서 일 위 하면은 돈을 얻을 수가 있어. 근데 형아 혼자 해야 돼. 혼자 그거 게임 깨야 돼. 나이스. 니노링. 헛. 니노링. 어. 아닌데.
어, 나 돈 무한됐어.
아, 그거는 게임에서는 원래 그렇게 돼. 돈 무한 아니야, 그리고. 그런다고 꼭 돈이 무한되는 건 아닌데.
무한됐어.
그런다고 진짜 무한 아니거든. 그 게임상에서만 그렇게 해주는 거야. 내가 그 튜토리얼을 깨서 아는데. 그거 근데 튜토리얼 깨면 돈 주는 걸로 아는데. 그랬었던가?
어라, 내가 냉장고에서 어저께까지 에이비씨 초콜릿 두 개 갖고 있는데.
어제 다 먹었잖아.
누가?
어제 다 먹었잖아.
누가?
우리가.
씨, 너 니가 다 먹었냐? 죽을래?
쪼꼬바 챙겨가, 쪼꼬바.
초코바? 씨, 에이비씨 초콜릿 더 맛있는데 초코바 뭐 초코바? 니가 다 먹어놓고 뭐 초코바?
나 지금 방송 중이야. 때리지 마.
방송 중이야 니가. 야! 못생겼대요. 얘, 얘 방송 완전 못해요. 에이, 좀비 안 쏘고 있어. 에휴, 노답이야.
나 좀비 모아서 점수 얻으려는 건데.
그 전에 다른 사람이 와서 쪼갰다. 에휴.
아니, 나 혼자서만 하고 있어, 이거. 나 혼자만 들어올 수 있게 일로만 했어, 일.
어쩌라고.
나 혼자만 할 수 있게 일로 했지. 아니구나, 이거 이로 했었구나. 꼭 두 명은, 두 명 이상은 꼭 들어와야 돼. 두 명 이상 꼭 들어오게 해놨어.
너 어쩔.
총알이 없네. 어떡하노. 이걸로 얻으면 되지.
어떻게 들어가? 다 했어.
재훈이 거야?
지연이 거냐?
지연이 거.
어, 전화 온 거 아니야? 엄마.
엄마, 엄마, 엄마한테 전화 온 건가?
야, 전화 와. 지연아, 엄마야.
오케이. 오케이.
전화 온 거야, 전화 온 거.
응, 응. 오케이. 오케이.
아야, 돈 사라졌어.
그래. 십 원 벌었네, 오 원이야.
왜요? <laughs> 엄마가 전화했는데 왜요?
형, 샵에 들어가.
저랑 똑같다. 왜요? 왜?
이렇게 엎, 엎,
샵에 들어가라고,
왜?
이거 이거 할 때는 이렇게 엎어놔야 돼.
샵. 이게 샵이야.
그래 큰 돈이 없어.
왜?
권총 가봐.
이거 잘 안 꽂혀.
그러니까.
이것도 잘 안 돼, 가끔.
에이, 역시.
어떡해. 만 원인데.
어, 이엑스, 이, 요거, 뒤로 가기 버튼
음, 충전기 있어서 그냥.
저 그냥.
이 뒤로 가기 버튼 누르라고.
진짜 얼마 뭐야, 진짜. 나 방금 얼마나 멋지?
아, 지금 누르면 아무것도 못 살.